안녕하세요 여러분, 유튜버 아궈예요. 올리브영 다녀왔는데 아이브로우가 필요해가지고 갔는데 이것저것 좀 사다 보니까 좀 많이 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진짜 오랜만에 2021년 올리브영 하울 영상을 데려왔습니다. 많이 샀어. 이렇게 보면 이렇게 보이려나? 아무튼 해서 59,800원어치나 샀어요. 이거 생각보다 좀 많이 샀더라고요. <laughs> 제품들을 하나하나씩 제가 뭐 샀는지 보여드리면서 이야기도 한번 풀어보는 영상 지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처음 제가 보여드릴 제품은 바로바로 이거 진짜 궁금해서 사봤는데 이 제품입니다. Original and Cheese. 집에 있으니까 요즘에는 와인이라던가 약간 취하고 싶을 때 <laughs> 그럴 때 와인을 좀 자주 먹게 되는데 국내산 닭가슴살로 만든 과자라고 하네요. 한번 이거 먹어볼게요. 이런 느낌. 약간 꾸이랑인가? 약간 그런 느낌인데? 근데 용량은 너무 없다. 칼로리는 118칼로리. 맛은 약간 꾸이인가? 그 맛인데 살짝 닭가슴살 맛 나는 느낌? 이거 맛있는 것 같아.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바로 이 제품입니다. 따란! Round Around Dry Flower Bubble Bath Bomb 천일홍 제품입니다. 이 제품이랑 이 제품도 사봤어요. Round Around Bubble Bath Peach. 이거는 제가 조만간 호캉스를 할 예정이긴 하거든요. 욕실 있는 호텔을 가고 싶었어요. 만약에 가게 되면 bubble bath bomb. 이 제품은 입욕제인데 거품이 나는 제품이에요. 근데 이거 오픈하면 이게 드라이 플라워라서 안에 꽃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아마 제 생각인데 이거를 하게 되면 이제 꽃이 둥둥 떠다닐 것 같아. 이런 느낌. 아이스크림 같은 모양이죠? 이런 느낌이 여기 드라이 플라워가 들어가 있어요. 냄새가 너무 좋아. 코튼 향이랑 약간 그 꽃 말린 거 은은한 냄새? 괜찮은 것 같아요. 뭔가 너무 강하지도 않고 괜찮은 것 같아서 이거 구입했어요. 원래 정가는 9,900원인데 매대에서 할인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요것도 bubble bath 제품인데 일회용 제품입니다. 요런 버블 제품들은 사실 약간 막상 떠나려고 하면 이게 집에 없거나 뭐 다 쌌거나 막 그렇게 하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사실 생각날 때마다 이렇게 입욕제 제품들은 좀 사놓는 편이거든요. 근데 요거 너무 귀엽게 생기지 않았어요? 이렇게 이런 느낌. 근데 여기 매장에 가보니까 바나나 향이랑 뭐 몇 가지, 세 가지 종류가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진짜 복숭아 매니아라 가지고 이 복숭아 피치향을 일단은 구입을 해봤어요. 할인해서 3,300원인데 원래 정가는 3,900원에 판매를 하고 있었어요. 바스 제품 치고는 살짝 약간 가성비 좋은 제품인 것 같아가지고 구입해봤어요. 만약에 한번 사용해보고 괜찮으면 다른 라인별로 약간 구입하면 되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딱딱 들었어요. 괜찮은 것 같아요. 다음 보여드릴 제품은 짜란! 라곰 시카 라인인데 이 제품은 라곰 셀러스 센서티브 시카 파우더라는 제품이고요. 제품은 라곰 셀러스 센서티브 시카 크림이에요. 요즘에는 좀 마스크를 진짜 장착한 지 1년이 이제 다 되어가는 시기니까 안 그래도 피부가 예민한 편인데 요렇게 좀 진정되는 그런 라인들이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요거는 제품을 협찬을 받아가지고 지금 이거 같이 보여드리는 제품인데 요거는 역시나 랄라블라랑 올리브영 온라인 샵에서 판매를 하고 있는 제품인데 꽤나 만족도가 좋은 제품이라고 해서 저는 이 제품과 이번에 함께하게 되었고요. 요거는 시카 파우더라는 제품인데 자극을 받은 피부를 집중적으로 진정시켜주고 또 피지 컨트롤을 깨끗하게 해주는 파우더 타입이라 그래가지고 기존에 사용하고 있는 화장품이랑 같이 믹스해서 사용하는 제품이라고 해요. 농축된 앰플이랑 같이 믹스해서 쓰니까 약간 막 파우더의 그 우두두 떨어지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서 괜찮더라고요. 요거는 이렇게 요거 파우더랑 크림이랑 믹스해서 써볼게요. 진짜 시카 라인이라 그런지 엄청 진정되고 촉촉하더라고요. 그리고 되게 무향에 가까운 느낌인데 끈적거리지도 않고 괜찮아. 지금 화장을 해가지고 목이랑 다른 데 좀 발라줄게요. 보습이 딱 되는 느낌. 그리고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바로 이 제품입니다. 따란! 이 제품은 센트룸이에요. 요거는 올리브영 어워즈 2위를 한 제품이라는데 건강식품이기도 하고 사실 제가 지금 먹고 있는 비타민 제품들도 다 먹어가지고 올리브영 간 김에 이것저것 다 샀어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요거는 for women인데 for men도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남성분들도 저처럼 멀티비타민 같은 거 드시고 싶다 하실 때 센트룸 포맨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1일 1회 1정 먹는 건데 그렇게 되면 50정이니까 한 달 반 정도 먹을 수 있는데 가격대가 27,000원에 구입을 했어요. 이거 진짜 야무지게 1일 1회 한 정씩 야무지게 먹어보도록 하려고요. 그리고 마스크팩도 빠질 수가 없어서 저도 역시나 또 많이 샀지롱. 자, 요렇게 두둑하게 샀습니다. 올리브영이나 랄라블라라던가 뭐 그런 데 가보면 진짜 사실 행사하는 그런 마스크팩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저도 갈 때마다 사실 메디힐 마스크팩을 사는 것 같은데 메디힐 티트리 케어 솔루션 에센셜 마스크 REX, 메디힐 태반 리바이탈 에센셜 마스크 REX 제품입니다. 요거는 두 개 샀어요. 그래서 태반이라서 왠지 고영양일 것 같아갖고 일단 구입을 해봤고요. 그래서 요거는 진정 보습. 제가 사실 1일 1팩을 하고 있는데 마스크팩은 사실 쟁여놔도 진짜 아깝지 않은 제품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번에도 또 여러 가지 샀습니다요. 그리고 이 제품도 사봤어요. 식물나라 내추럴 딜라이트 마스크 티트리 마스크팩인데 요거는 1+1에 단돈 1,500원에 판매를 하고 있어요. 너무너무 귀엽죠? 예, 요렇게 사실 행사할 때마다 약간 쟁여두고 쓰고 있는데 요런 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 티트리 잎수도 들어가 있고 그리고 시원한 진정 효과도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민감성 피부라서 이렇게 진정되는 제품들이 너무너무 좋아요. 바로 이 제품입니다요. 이 제품은 80개 들어가 있는 필리밀리 멀티 5겹 화장솜 80개짜리입니다. 5겹 분리되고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궁금해서 사봤어요. 그게 어떻게 돼 있냐면 이렇게 5겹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거를 뜯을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스킨팩처럼 이렇게 사용을 할 거다 라고 하면 이렇게 5겹을 쓰시면 되고 2겹으로 해도 굉장히 코튼이 좀 약간 보송보송한 느낌이에요. 많이 할 필요가 없을 때 사용할 때는 이렇게 2장만 해가지고 사용하면 되니까 이게 80장이긴 해도 꽤나 오랫동안 쓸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아서 이 제품도 구입을 해봤습니다. 유소아 피부에도 직접 접촉 가능한 최고 등급 클래스 1 획득한 화장솜이라고 해요. 그래서 저는 이 제품 사봤는데 요거는 활용도도 좋고 또 코튼도 생각보다 되게 보송보송하고 좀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이 제품 잘 쓸 것 같아요. 이런 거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바로 이 제품입니다요. 사실 이 아이브로우 사려고 <laughs> 그 올리브영 매장 갔다가 이렇게 많이 샀어요. 요거는 페리페라 스피디 아이브로우 오토 펜슬 2호 그레이 브라운 컬러입니다. 아이브로우 제가 늘 사용하던 걸 지금 거의 다 써가지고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매장에서 이것저것 보다가 저는 사실 스키니한 타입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너무 얇으면 쉽게 부러지고 막 조금 라인도 좀 빨리 좀 많이 메워야 돼서 귀찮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약간 그냥 기본적인 그런 브로우 펜슬 제품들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약간 좀 두꺼운 타입의 펜슬 브로우를 원추하는 편이라서 요거를 구입을 해봤는데 금액대는 4,000원에 구입을 했어요. 가격대가 막 그렇게 페리페라 라인이라서 그런지 그렇게 뭐라 해야 되지? 비싸지 않아서 좋았어요. 이렇게 일반 기본적인 라인 돼 있는 아이브로우인데 색상도 괜찮고 끝에는 여기 브러쉬 툴 있는 기본적인 라인입니다. 요거는 그래도 솔직히 아이브로우 같은 경우는 이거 하나 사놓으면 진짜 한 6개월은 거뜬하게 쓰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색깔도 여러 가지 색깔이 있었는데 저는 약간 살짝 약간 밝은 톤의 머리랑 약간 잘 맞는 브라운 컬러를 좀 원추하다 보니까 2호 컬러를 선택했어요. 아, 그리고 그 올리브영에서 보니까 관심 매장 등록을 하면 이렇게 샘플을 주더라고요. 이벤트로 이렇게 주시던데 아이소이 샘플 하나 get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도 만약에 가까운 올리브영 매장 가가지고 관심 매장 등록해서 뭐 아니긴 하지만 그래도 샘플도 get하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요 2021년 올리브영 하울 영상을 데려왔었습니다. 진짜 오랜만에 올리브영을 매장을 가서 그런지 뭔가 기초부터 그리고 뭐 화장솜, 뭐 뷰티템이라던가 아니면 먹는 거, 그리고 뭐 바디 제품 같은 것들도 그냥 진짜 다양하게 일단 구입을 했는데 한 번씩 가면 이벤트 되는 그런 제품들이 있어가지고 진짜 온라인보다도 조금 더 저렴하게 get할 수 있는 제품들이 많아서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자, 다음번엔요 조금 더 퀄리티 있고 즐거운 영상 많이 많이 데려오도록 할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우린 다음에 봐요. 안녕!